그 사계절 내내 다 필요해요. 면역계, 암, 그리고 대사, 그리고 뭐 여성분들 PMS, 여드름, 정말 폭넓게 다 영향을 주거든요. 저는 약사 유튜버의 시조새라고 <laughs> 불리우는 그 약사가 들려주는 약이야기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고약사입니다. 이름은 고상온 약사이고요. 현재는 유튜버로도 활동을 하고 그다음에 SNS에서 열심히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는 고약사입니다.
보통 감기 걸리면 비타민C 많이 먹어라. 네가 비타민C가 없어서 감기에 걸리는 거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저희 엄마 그러거든요. 이 비타민C 정말 감기에 효과적인 건가요?
우리가 감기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은 이 비타민C 요구도가 높아져요. 인과적인 관계로 봤을 때는 필요하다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megadose라는 거는 보통 3000에서 6000 이상 섭취하는 건데, 그렇게 먹었을 때 감기의 지속 시간을 좀 단축시켜준다, 그런 데이터가 있을 정도로 어느 정도 좀 효과가 있죠. 그런데 의약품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별 차이가 없는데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도 개인의 편차가 좀 존재해요. 장에서 흡수를 해가지고 그거를 이용할 수 있게 하는 효소가 사람마다 활성도가 좀 다르대요. 그래서 그게 떨어지시는 분들은 먹어도 큰 효과를 못 보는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도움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겨울철 건강관리를 위해서 비타민 D 섭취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왜 겨울에 유독 이 비타민 D에 대한 강조가 좀 되는 걸까요?
겨울에는 밖에 활동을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다 꽁꽁 싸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D가 아무래도 더 부족해진다, 그런 관점에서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타민 D는 일반적으로 다 부족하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다 필요해요. 면역계, 암, 그리고 대사, 그리고 뭐 여성분들 PMS, 여드름, 정말 폭넓게 다 영향을 주거든요. 피검사를 해보면은 비타민 D가 일관성 있게 부족하다고 나와요. 거의 다 그래요. 그러니까 비타민 D는 섭취하면 무조건 이득이다. 겨울철에는 특히 더 부족해지기 때문에 섭취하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비타민은 보통 이제 수용성과 지용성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뉜다고 하는데요. 이 지용성 비타민은 특히 이제 지질과 함께 흡수를 해야 효과가 더 커진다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멀티비타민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수용성 비타민과 지용성 비타민 모두 포괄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게 흡수율이 괜찮은 건가요?
그러니까 이상적으로는 그 멀티비타민처럼 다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지용성 따로 수용성 따로 이렇게 먹는 게 좋아요. 이렇게 먹으면 끝이 없죠. 그러니까 섭취 편의성을 위해서 멀티비타민이 만들어진 거고, 이상적으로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꾸준하게 섭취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멀티비타민이 나온 것이죠. 뭐 이상적으로는 우리가 그 음식과 함께 이런 지용성 비타민을 먹고, 그 다음에 공복에 비타민 C나 비타민 B를 먹는 게 중요하지만 흡수율이 높고 효율이 좋다라고 해서 비타민 A, D, E, K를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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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비타민 B, C를 따로 먹어야 돼요.
그랬을 때 얘를 공복에 먹는다고 해볼게요. 오래 섭취 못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영양제를 오랫동안 먹으려면은 위랑 장의 건강이 되게 중요합니다. 배가 아프면서 참고 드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위장의 부담을 좀 줄이는 식후에 섭취하고 최대한 개수를 적게 섭취하는 게 더 낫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